네, 벌써 오늘 마지막 십일월 십팔일 마지막 참가 공동체입니다.
음.
사하구의 모래톱 행복마을 서옥순 이사장님 모시고 판매하시는 다양한 전통 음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와, 반갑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모실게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사장님이 등장하시면서 어, 오른쪽 화면이 지금 꽉 찼습니다.
네.
네, 꽉 차게 되었어요.
<laughs>
오늘 전통 음식 들고 나왔다고 들었는데, 어, 뭐 상, 이 제품 소개 듣기 전에 일단 모래톱 행복마을 소개 먼저
예.
음.
해주시죠. 네.
예. 저는 사하구 동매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모래톱 행복마을 협동조합의 이사장 서옥순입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모래톱 행복마을. 모래톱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있는데, 이사장님, 모래톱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예. 모래톱은 일제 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점령해가 살았을 때 우리 마을 그 산까지 일본 사람들이 살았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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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마을 이름이 모래구지라, 지금도 구지, 모래구지에서 왔나 이렇게 할 정도로
음, 음,
음,
모래구지라 불렀는데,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이 행복마을을 신청하면서 등록을 하려니까 이름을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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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래서 고심을 하다가 모래구지는 일본어이기 때문에 떼버리고
어,
음,
사전을 찾아보니까 구지가 입구더라고요.
음,
아,
입구인데 모래가 지금도 그 산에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낙동강에서 밀려가지고 모래가 퇴적된 모래가 많아서 모래구지라 불렀지 않나.
오, 음, 음,
음.
이래서 모래톱을 왜 만들었느냐 하면 우리 마을에 모래톱 이야기라는 소설가가 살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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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아, 네.
그 생각이 나서 모래톱 이렇게 지었더니 사구에서 음악회를 해도 모래톱 음악회.
음, 음.
이래서
오,
아,
내가 저번에 구청장님을
네. <laughs>
어.
보고
약간 이야기 하셔야 되겠네. 이거 제가 지은 이름인데요.
<laughs>
<laughs>
어, 어, 이야기
네.
그래가 우, 웃고 말았어요.
하셔야 되겠네. 아,
말았는데 모래톱 행복마을이란 이름
아,
네.
자부심을 가지고 예,
음.
음,
일을 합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그 한편의 동화책을 보는 듯한 이야기였는데요.
예. 예.
그쵸.
지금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사장님이 직접 그 신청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음,
그 도시재생 프로그램에.
예.
예. 어떻게 신청하게 되신 거예요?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예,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이제 신평이동 통의 회장을 하면서
음. 음.
음,
통장을 한 삼십 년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봉사를 하다 보니 우리 마을이 앞에 한 오천 세대가 아파트가 가려가 있어요.
아.
그래서 뒤쪽에 젊은이들은 다 나가고
어,
음.
노인들만 사니까 여기 노인들이 일손거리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음,
음.
행복마을 신청이 하라 해서
음.
음,
행복마을이 뭔데 행복해지겠지 이래가 신청을
음. 음.
아,
하게 됐어요. 됐는데 제가 뭐 자동차 면허증밖에 없으니까
음,
네.
자격증이 많이 없으니 뭘 하고 고심하다가 된장 간장은 담아서 먹으니까 아
음. 음.
네, 그쵸.
음.
된장을 하자 이래 해가지고 그 건물을 짓고 하는 기간 동안
네.
음.
음.
조선 팔도를 진짜 다 다녔어요.
맛있게 만들라고?
장기를 예, 가서
우와,
어.
강원도도 가고 고성도 가고 순창 가서
네. 음.
우와,
고추장 이렇게 배워서
음.
음,
음.
지금은 자신이 있는 <laughs> 있습니다.
아.
있는데 이제 나이가
와,
네.
있다 보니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아유, 그래도 어쨌든 요즘은 사실 뭐 할머니들이 옛날에 촌에 많이 계실 때야 뭐 메주 띄워가지고 된장, 고추장, 간장 만들어서 챙겨주시고 했는데 사실 요즘 집에서 메주 띄우는 집 잘 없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 맛있는 국간장이랑 맛있는 된장 찾는 게 사실 이 주부님들, 살림 담당자들의 제일 큰 숙제란 말이에요.
그쵸. 맞습니다.
근데
예,
네.
이렇게 우리 사하구 모래톱 행복마을에서 이렇게 직접 만들고 있다고 하니까 야, 이렇게까지나 반가울 수가 있나 싶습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 들고 나오신 제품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소, 소개를 한번 쫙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렸는데, 자, 고추장부터 우리 저기 화면에 이사장님 초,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고추장. 예, 예.
고추장.
이 고추장은 예, 찹쌀을 갈아가지고
네. 음, 음.
음,
엿질금에 삭힌 겁니다.
어머.
삭혀서 말하자면 발효시켰다 이거지.
음,
음, 음, 음.
발효시켜서 식혀서 고춧가루 넣고 메주가루를 넣어서 숙성 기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아주
음.
아,
고객들의 입맛에 예,
음.
네.
전통을 살려서 예, 만든 겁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진짜.
음,
고추장도 뭐 시판 고추장 굉장히 많지만 또 집에서
예,
음,
이렇게 엄마가 만들어준 고추장은 그 깊이가 다르거든요. 맛이.
맞습니다.
예,
네.
사랑의 맛이 들어있고 또 정성의 맛이
예,
네.
들어있기 때문에 자, 고추장은 이백오십 그램과 일 킬로그램으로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예, 예,
자, 그 다음은 된장입니다.
된장.
예, 예.
아, 집된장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네.
된장은, 이 된장은 정말 가을에 메주를 국산콩으로 끓여가지고
음.
음.
띄워서 겨울 내에 발효시켜가지고 띄운다
아,
음.
하거든, 어른들은.
아, 네.
그쵸.
띄워가지고 이듬해 정월에,
음.
음.
정월달에 또 그냥 막 아무 날에나 담는 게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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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길일, 좋은 날, 말날
아, 아,
음, 음.
다 이 담근 이 된장입니다.
네.
예.
네.
아, 그러니까요. 저희 할머니도 옛날에 그 된장 담그실 때
음.
음.
보니까, 우와!
예.
색깔!
색깔 너무 예뻐요.
예.
그리고 이 군데군데.
색깔이 항아리에 그 노랗는데,
와,
네.
네.
예, 여기
오!
맛있는 냄새가,
담아 놓으면 이렇게 좀 새카만, 예,
그죠?
네.
와!
예,
와,
그리고 군데군데 저는 콩이 이렇게 들어있는 된장 되게
예.
음,
좋아하거든요. 야, 이 진짜 된장을 오늘 이렇게 만나보네요.
네.
우리가 항아리가 한 백 개 정도 있습니다.
네.
있는데
오, 네.
와,
정말 이 장이 항아리는 숨을 쉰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예, 숨을 쉬고 이게 발효된 된장입니다.
네. 아,
아,
된장이고,
색깔이 보면 알죠, 그죠?
네.
예,
너무 맛있는 색깔이, 아,
네. 아, 너무 맛있겠다.
예,
저녁은 된장찌개로.
된장찌개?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네.
된장도 이백오십 그램, 일 킬로그램 여러분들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아,
자, 그 다음은 간장인데요.
간장.
예,
네.
저는 아까 깜짝 놀랐잖아요. 간장 색깔이? 네.
예, 핵간장, 예,
이게 핵간장이라고 할까?
네.
네.
핵간장, 요거는 일 년 된 간장.
요렇게. 음.
음.
만약에 무국을, 콩나물국을 끓인다, 맑은 국을
아,
음, 음.
끓일 때는 요걸 넣고, 예, 요 새까만 거는 삼 년 된 장, 묵은 장이라서,
네. 음, 음.
음.
예, 이게 아주 맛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묵을수록 장은 핵산이
음.
음.
풍부하게 들어있고, 왜 텔레비 보면 씨간장 안 합니까?
아. 네네네네네네네.
예, 이것도, 이거는 삼
네.
아.
년 된 간장인데,
아,
네.
우리도 오래된 간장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 예,
음.
우와.
음.
장은 주로 삼 년 된 게 그대로 맛이 괜찮아요.
네.
예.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 담그면 원래 요렇게
아,
예, 예, 요 일 년, 일 년 된 거.
매실청처럼 노란색인 거예요? 아, 일 년치.
아,
예, 요건 또 요런 걸 찾는 분이 고객들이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그쵸.
있고, 고추장은 된장하고 간장은 묵을수록 좋은데,
네. 네. 네.
음.
고추장은 오래 두면은 색깔이 새카맣게 됩니다. 몇 년 지나면.
까맣고 딱딱해지고.
예,
네.
아.
잘 아시네.
아, 그래.
그러니까, 예,
<laughs> 네.
<laughs>
삼 년, 이 년, 삼 년 된 고추장.
아, 딱 제일
예, 제일,
음.
맛있을 때.
예,
음.
아,
고객들이 선호합니다.
아,
네.
하고, 예,
그래요. 또 그리고 그 다음은 어, 두부도 있어요.
두부.
예.
네.
이 두부는 손두부, 손두부입니다.
두부가, 야, 이건 또 손두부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어,
음.
손두부.
손두부예요.
이 두부는 매일 아침
네.
와.
우리가 공장에, 그
네.
아, 음.
센터에 따끈한 두부가 예, 나옵니다.
오, 네.
우리 센터가 등산로기 때문에
네.
음.
산에 가시는 분들,
오.
헉!
예, 이거 김치하고 드립니다.
어머.
와, 너무 맛있을 것
그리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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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같아요.
네.
네.
이 국산콩으로, 예, 우리는 이게 소포제나 뭐 이런 다른 데는
네. 어.
음.
인터넷 쳐보면 들어가는데,
네.
음.
우리는 전혀 그런 건, 예,
네.
음.
인위적인 건 하나도 안 넣고,
네.
음.
무엇이 들어가느냐 하면 국산콩을 밤에 담궈 놨다가
오. 네. 음, 음.
음.
내일 아침에 불은 콩을 갈아서
음.
음.
끓입니다. 백 도로
네.
와.
끓여가지고
음.
네.
무엇이 들어가느냐 하면 이제 간수를, 간수라는 게 있습니다.
간수가 또 좋은 걸 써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
어, 어.
간수는 천연 간수를 쓰는데, 간수는 어디서 나오느냐?
음, 음.
소금 만드는 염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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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염전에서 간수를 뽑아냅니다.
아,
네.
그래서 그 간수와 이 콩물을 하루 종일 놔놔도 두부가 안 됩니다.
네. 아,
간수를 넣고
어, 손이 많이 가죠.
음.
네.
백 도 끓인 데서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사이에 간수를 넣습니다.
어,
넣어서 이게 한 이십 분 되면 제가 잘라놓은
아,
음, 음.
음, 네.
들쑥날쑥합니다. 수제로.
그게 손두부의
예.
네,
매력이죠.
그래서 예,
그쵸.
네.
포장을 해가 온 겁니다.
음,
네.
고소하고 정말 한번 드셔본
어,
그러니까요.
분들은
어.
네.
단골이 돼서 다 찾아옵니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 국산콩에다가 손두부인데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그니까.
삼천 원씩 받았어요.
네.
이제까지
네.
어!
받다가 사월부터는 콩값은 자꾸 올라가고 국산
음. 맞아요.
네.
콩은
콩값만 비싼 다 비싸지,
어,
수입 콩은 얼마 안 합니다.
지금은.
음.
그래서 오백 원을 제가 한꺼번에 천 원은 못 올리겠다.
음. 아,
그래도 너무, 너무
<laughs>
<laughs>
싸요, 지금.
착한 가격.
네.
네, 너무 싸요.
<laughs> 우리는 다 착한
음, 음.
네.
가격입니다.
음, 아, 진짜 두부가 제대로 만들어진 맛있는 두부는 뭐 다른 거 양념 필요 없고
예.
그쵸.
예, 예.
그냥 구워서
예.
네.
간장이랑 그 들기름만
네, 맞아요.
예.
뿌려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네. 따끈따끈할 때, 탁, 음,
두부는, 이 두부는 또 심장병 예방, 또 치매도 좋다 해서
음, 음,
음.
나 나이가 칠십이 연자 넘다 보니 아, 아침으로 올 때 요거를 사 등분 합니다.
음, 네, 음, 맞죠.
해가 하나를 바나나 하나 넣고
아,
오,
요구르트나 우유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오,
네,
오,
한 잔 마시고 오면
어,
어?
하루 종일 든든하고 일
예,
우와.
년 내에 감기 안 합니다.
어. 약간
예.
이건 또, 네.
그 찐 두유를
음,
예, 예.
만드는 그런 느낌이다,
또
네.
그쵸?
쉐이크처럼, 예.
네네.
아, 이것도 비법
와,
예.
레시피네요.
진짜 요런
네.
예, 그런, 예, 나는 우리 친구들한테 잡으면 이야기를 하면
꿀팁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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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무슨 만병통치약도 아니고 니네
오,
어, 어.
약장수가 이래 하거든요.
어,
그 나 약장수다.
네,
이게 다
네.
어,
우리 전통 음식은 다 약입니다. 정말
그럼요.
그쵸.
약입니다.
네.
네.
이게 보약이다.
음.
그래 약장수 맞다.
그쵸.
이라고
네.
음, 맞죠, 맞죠.
웃고 합니다.
음,
어. 자, 이어서 두부 다음에 또 어떤, 네, 상품
식혜.
식혜.
식혜도 너무 싸요,
있는지 세원 씨.
예.
지금. 이게 몇 리터죠?
와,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인데
일 점 오 리터.
어.
사천오백 원.
이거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밑에 밥알도
와, 아,
<laughs>
또, 알죠?
네.
이게 급냉시켜 놨던 걸
응.
네.
가져오면서 아직 덜 녹아서 그렇지.
야,
이거는 또
우와.
네.
식혜는 예,
응.
네.
시중가하고 틀리는 것이 설탕은 우리는 조금 넣고
음.
음,
네.
설탕을 전혀 안 넣으면 또 식혜가 안
약간
네.
됩니다.
텁텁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넣고 여질금을 많이 넣으니까
아,
어.
은은한 그런 단맛, 예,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맛이 있습니다.
지금 안에 또 살얼음까지 이렇게, 네,
음,
예, 이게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등산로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와.
이렇게.
등산객들이 인기가 엄청 좋습니다.
와.
음, 음.
예, 예,
와, 저도 이렇게 산에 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야, 다음에는 여기 가서 요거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요.
네. <laughs> 예,
아,
어디로 찍고 가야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이사장님?
예, 우리 음, 전화번호로 가르쳐 드릴까?
내비게이션 찍고 가려면. 네.
예,
아, 여기 밑에
아, 그렇게 하면
예.
있는, 네.
되겠네. 네, 그럼 전화를, 음,
공오일에 이공이에 오구이이는 우리
음,
음, 네네.
센터 전화번호고, 이게 공장, 그리고 또 당리에 매장이 있습니다.
오,
예,
네.
네.
항상 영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 전화번호는 공오일에
음, 음, 음. <laughs> 네.
음?
이공사에
음, 음,
이공사에?
팔오이공.
음,
예, 두 군데 어디든 전화 주시면
음.
네.
네네.
우리 제품은 전국 택배가 되고
음,
네.
가까운 데는 기사가 배달
음.
배달까지?
음.
가능하고, 예, 예.
아, 네.
아, 좋습니다. 정말 이 우리 몸에 가장 좋은 게 신토불이라 해서 우리 음식이 가장 좋은데, 어, 이 전통이 좀 끊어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요.
저,
또 이렇게 전통을 지켜가면서 아주 몸에 좋은 음식들 만들어주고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또 고추장, 된장, 어, 간장에 이어서 장아찌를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또 내가, 예, 예, 예,
아, 그쵸.
빼놓고 식탁을 논할 수가 있나요?
네.
고추장아찌, 매실장아찌입니다.
예.
아,
네.
이 고추는,
와.
오, 너무 맛있겠어요.
네.
네.
고추는 또 우리 할머니들이 텃밭이 있습니다.
음.
거기서 심어가지고 약 안 치고 비료도 안 하고 정말 이게 무공해입니다.
음. 네. 네. 오,
예,
네.
와.
옛날처럼 짜게 담는 장아찌가 아니고
음, 음.
음.
새콤달콤 이게 진짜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네.
그리고
네.
야.
또 고추는 우리 밥상에서 없어서 안 되는 음식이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쵸.
예,
그럼요.
네.
예, 이 고추,
진짜 맛있는 장아찌 하나 있으면 그 찬물에 밥 말아서
예, 예,
아, 마, 네.
요것만 있어도 밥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예.
그쵸.
근데
있거든요.
네.
짜지를 않습니다.
음,
아,
예.
좋습니다.
음.
지금 사하구 모래톱 행복마을 가지고 오신 제품이 너무너무 많고 이 제품에 대한 애정이 넘치시다 보니 벌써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이 매실을 해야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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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매실은
음?
음.
일 년 내내 나는 열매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딱 유월달 초에
아, 네.
음.
청매실 사가지고 단단한 걸 사서
음.
음.
할머니들이 일일이 다 두드려 깨가지고 씨 빼고
씨 다 빼고, 예.
아,
담은 이게 새콤달콤 진짜 입맛을 상큼하게 합니다.
음.
제가 침이 나올라 하네.
음. 아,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요. 요렇게 맛있는 고추장, 된장, 또 두부, 식혜, 장아찌까지 여러분들 전화로 주문 주시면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네.
자, 지금까지 모래톱 행복마을의 서옥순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